자, 안녕하세요. 오늘 개강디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강디. 음, 음. 자, 6마리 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슬롯머신에서 잘 뽑아보겠습니다, 오늘. 자, 이건 그냥 조지는 거죠. 야, 또 왜 이렇게 렉이? 누구야? 망령전투기 왔네. 아따. 타. 이야, 빨강 뭐야? 어? 벌써? 이야, 미쳤네요. 이런 포토값 대신에 뭐 쓰니까 존나 좋지. 응? 한 번에 강화 성공했네. 자, 한 번에 강화 성공했어. 두 마리 가서 강화할까? 뭐야, 씨발, 진짜. 두 개 다 터지는 게 어딨어? 75%인데. 아, 개새끼들 진짜. 아니, 씨발, 이게 장난치나, 진짜. 와, 씨발, 뭐. 응? 장난쳐? 아니, 이걸 어떻게 잡으라고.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네, 갑니다.
야, 아, 포토 안 쓰려다가 망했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야, 이거는 4 해 떠야 된다. 4는 떠야 된다, 이거. 오케이, 됐다. 자, 야, 공업 한번 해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야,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야. 이 5 안 뜨면 좆된다 그냥.
이거 아주 신나는군.
오케이, 가자.
전진 앞으로.
자, 이거 공업 한번 더 해.
업그레이드 완료.
자, 오케이. <laughs> 문 열리자마자 들어가는 거 봐.
목표 위치는
자, 하나 더 뽑아야 되겠죠 뭐.
반갑습니다. 갑니다.
자, 이거부터 뽑아. 이런 거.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자, 이런 거 다 죽었잖아.
문제 없습니다.
자, 다시 이거 문 열고 가자. 자, 여기 이 똘마니들. 안돼. 이야! 됐다. <laughs> 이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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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야. 야. 역시 이거 포토를 5.5잖아 이게. 자, 이거 행운석하고 6강 가자.
듣고 있습니다.
행운석. 야, 운빨인데 뭐. 자, 간다. 이거 6강만 가면 이제 이 판은 깼어요. 제발! 오케이, 됐다. 됐어, 됐어. 자, 이제 7, 8강 그냥 갑니다, 이거. 어차피 도박 필요 없어, 이제. 도박 필요 없다고. 자, 이제 행운석이랑 해서 자, 역시 아, 역시 포토 없으니 좋네. 아, 20원 너무 아까워. 후반 가면 전혀 쓸모없는 포토. 맞죠? 후반 가면 전혀 쓸모없을 포토. 사이클론도 뽑았고. 자, 이걸로, 보자. 아까 이거 뽑았죠?
목표 위치는?
행운석 뽑았으니까, 뽑으면 돼요. 자, 가자. 어차피 이거 2800이기 때문에 행운상자 뭐야 이거. 야, 가자. 오케이, 23미네랄까지. 야, 그럼 진짜 좋죠 이거. 자, 이제 이거. 자, 7강 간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자, 7강 간다. 두 개 다 있으니까 실패도 뭐. 오케이. 이야, 갔다. 이제 이거 완전 좋죠 이거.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 포토 20원 이거 너무 아까워 솔직히. 5강 하나만 뽑아도 그냥 막는데. 야, 이거 누가 렉이야 근데 인간적으로. 보너스 쿠폰 하나 나왔고, 이제 두 개 해서 자, 가자. 어휴, 큰일 날 뻔했죠? 자, 맥스 두 개면 이거 갑니다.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또 가자. 8강 가자. 이거 아니잖아. 야, 골렛 일로와. 8강 가자. 오케이, 됐어.
완료.
됐어. 이제 끝났어 이제. 이 판. 자, 끝났죠. 이제 공방어만 하면 돼.
업그레이드 완료.
자, 이제 공방어만 하면 된다고.
업그레이드 완료.
야, 어이구야. 자, 업그레이드 완료. 청라돌이. 야, 이제야 널 깨는구나.
청라돌이. 하하. 누가 렉일까? 그냥 one shot one kill이죠. Max 두 갠데. 야, 해적선. 이거 스플래시 데미지가 좀 좋은 것 같아. 자, lurker. 가시지옥. 파랑. 좀 이러면 살겠죠. 포토가 전혀 필요 없는 게, 5, 1인 넘어가면 이제 힘을 못 써요, 얘가. 좀만 넘어가면 힘을 하나도 못 써. 자, 차라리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하면서, 훨씬 낫습니다. 자, 이미네랄이잖아. 야, 이거 뭐, 얘는 이제 끝난 것 같죠, 벤시. 좀만 하면 얘는 터질 거야. 이제 터졌다, 얘. 봐봐, 터졌잖아. 그냥 one kill입니다. 보너스 쿠폰 이런 거 두 개 모아가지고 업그레이드 하세요. 이거 뭐야. 행운의 상자. 한번 도박 한번 해볼까? 자, 니가 먹어봐. 오케이, 24미네랄. 이야, 역시. 야, 난 깬 것 같네.
업그레이드 완료.
오이, 큰일 날 뻔했어. 2. 자, 이야, 이 둘이서만. 쭉쭉이죠, 쭉쭉이. 얘도 깬 것 같아. 가시죠. 아, 근데 얘가 너무 많이 뽑았어. 5강은 하나씩 뽑아야 되는데. 이야, 야, 오늘 진짜 운 좋다. 축복의 상자. 야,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도 돼요. 이제 뭐 뽑을 것도 없고 더 뽑는 것보다 이렇게 잘 돼 있으면 업그레이드 하는 게 제일 낫습니다. 자, 공업했죠? 이거 할 필요가 없지. 이걸 왜 공업을 해. 아, 참 진짜 답답하구만. 이걸 왜 공업을 해, 레이스를. 자, 얘도 이제 다음 한 라운드 되면 못 버텨, 이거.
곧이야, 곧. 오케이, 바이. 어, 어? 뭐 없나? 토르랑 그냥. 자, 5000이죠? 두 개 한 만이야, 데미지. 그러면 아마, 이 뒤에 것까지 못 버틴다고. 이야, 보너스 쿠폰. 자, 두 개 나오면 여기 가죠. 쩔죠? 4000, 5000. 자, 좋은 차 남았습니다. 역시 과연 한 업도 꽤 많이 해야 돼. 지금 가면 29,500이니까 맥스 두 개면 깰 수 있어요. 자, 피가 몇 천이야? 아, 2400인데. 2400인데 어쩌냐? 나는 두 개 합쳐서 7000 정도 되는데. 25,000이니까 두 개 합쳐서 15,000? 15,000 정도만 되면 괜찮아요. 지금 5,400. 예, 이제 4,000 얼만데, 9,000이죠? 그러면 이것도 하나씩. 자, 이런 거 그냥 힘을 못 쓰잖아. 2950. 한 방에 가는데. 자, 이거 되면 가야죠. 지금 말고. 그냥 힘을 못 쓰잖아. 자, 2미네랄. 9, 8억. 자, 5400. 5200. 만. 맞죠? 자, 그냥 죽어야지. 3000 얼마 정도는. 이야, 빨리 넘어가고 싶다. 이제 15,000이죠? 피가 여기서부터 좀 많이 되네.
자, 쿠폰 나왔으면 이거 미네랄 2개 먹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자, 10억까지. 6,000, 5,200. 아, 여기네. 자, 조금 지나면 이제 한 방에는 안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업그레이드 하는 게 나아요. 왜냐면 하나 뽑는데도 잘못하면 한 미네랄 100 이상 들 수 있어. 8강 하나. 자, 10. 이제 미네랄 3원씩 나오기 때문에 좀 있으면. 자, 치트코프. 5200이 6000이잖아. 미네랄 3원씩 나오기 때문에 이제 좀 빡셔요. 자, 이제 뭐 데미지 만 넘죠? 행운석 이거 한번 먹어볼까? 또 보석. 좋죠. 이러면 되게 이렇게 11억까지. 이야, 벌써 데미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 맥스 2개. 맥스 2개 장난이 아니야. 자, 이제 마지막 메디까지. 자, 이거 두 방이지만, 그냥 떨어지죠. 피가 6000이야. 자, 아직 아칸한테 한 대 맞지만 봐봐, 얘 빼면 그냥 한 방이야. 얘가 있어서 그렇지. 자, 12, 자, 맞죠? 그 다음에 이제 얘잖아. 7200. 이제 두 방이겠네. 두 방씩 떨어지겠네. 두 방씩 떨어져도 괜찮아요. 아니지, 이거 두 개 하면 한 방이지. 둘. 그냥 끝났잖아요, 이거는. 자, 이렇게. 보너스 쿠폰 두 개 모으면 또 하면 되겠죠. 뭐 뽑을 생각하지 말고 이러면. 자, 하나 잘 뽑았으니까 이렇게. 자, 조지는 거죠. 이렇게 조지면 되겠죠. 자, 이제 12, 11이니까 하나 더 12업. 그냥 녹았죠? 녹고 있는 모습이고요. 12,000이니까 뭐 거의 나올 때쯤에는 이제 6,000, 6,000, 그래 뭐 거의 12,000이잖아 데미지가. 피가 한 9,000 얼마쯤 되는데 또 끝났죠 이거. 강화서도 필요 없습니다. 8강까지 다 돼서. 황혼 집정관. 자, 이번엔 그냥 조지는 거죠. 이 포토돈이 너무 아까워. 지금쯤에 거의 필요가 없거든. 200 몇만 때려서. 차라리 이 돈으로 5강 하나 뽑으면 그냥 편해. 근데 5강을 못 뽑으면 이제 답이 없는 거지. 자, 3미, 13.
업그레이드 완료.
자, 이제 뭐 나오냐? 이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남았어요. 그냥 힘을 못 쓰잖아요. 하나만 있어도 엄청 셀 텐데. 하나만 놔둬볼까? 자, 이쯤에 놔둬도 하나만 있어도 이 정도 업이면 엄청 세요. 그냥 맥스 하나만 있어도 이 정도는 다 깰걸. 뭐 두세 방 날라가지만 엄청 시시하잖아. 다크 뭐 14,000 해봤자 세 방이구나. 자, 이거 다 죽이고. 세 방인데 어차피 1.5방이야. 여기까지 가는 것도 없죠. 자, 13업 가고. 자, 봐봐, 1.5방이잖아. 거의 1.5방이죠. 이제 이쪽으로 가자 좀 같이. 얘 그냥 죽잖아.
이거는 이쪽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으면서 이렇게 있으면 멀리까지 가잖아. 이게 축복의 상자 뭐야? 아, 행운석 필요 없어 이제.
목표 위치는
사정거리가 길기 때문에 여기 있어도 저기서 먹겠죠. 이제 좀 후달리네. 방어가 높아서 그런지 이젠 한 바퀴 돌 것 같아. 그렇지. 14, 공업 14. 15,000이네. 그래도 7,000 몇이니까 15,000쯤이야. 그런 거겠죠. 자, 와, 근데 이제 좀 후달린다. 우와, 조금 후달리네요. 근데 토르가 좀 안 좋기로 소문이 났어요. 약간. 자, 보너스 쿠폰.
듣고 있습니다.
그래, 이런 거.
그렇게 하죠.
여기에서 또 업그레이드 하세요. 오! 난 너무 15억 해버렸나? 자, 19,500. 저도 그냥 녹죠. 이 업그레이드에서는 그냥 녹아요. 자, 40 올라가라. 야, 이제 좀 빙글빙글 도네. 여기서부터. 하이템플러 여기죠. 그 다음 다큰데 조금 더 어려울 것 같아요. 4천이 더 많으니까 이제 좀 빡셀 것 같아. 야, 토르 제발. 공업. 자, 야, 두 방 반씩 날라 떨어지네. 이게 별로 max를 찍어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유선이나 이런 애들에 비해서. 자, 22,000. 다 잡아야 되겠죠, 이거? 우와, 좀 남았네. 캐리건이면 그럼 더 남을 거야, 이거. 자, 이 골리앗 없어 합시다. 자, 깨야 돼.
깨야 돼. 이거 안 돼. 왜 자꾸 나와? 골리앗도 패야 돼. 자, 안 돼. 자, 이제 좀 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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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뭐 없나? 자, 깬 거 같나요? 자, 이제 따라가면서. 자, 깨, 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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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야, 이 개자식아. 오, 와, 우와, 와, 여기 들어가서 좆될 뻔했어, 진짜, 님들아. 야, 요렇게 한번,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포토 이거 답이 없어요, 포토. 이거. 어쨌든 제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